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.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자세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규칙이나 법 조항의 집합체가 아닙니다. 말씀은 창조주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열어주는 열쇠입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인간에 대한 열정을 경험하게 되며 그 안에서 진정한 지혜와 사랑이 넘치는 삶의 진면목을 발견하게 됩니다. 이것이 여호와의 길을 걷는 사람의 본질입니다. 시편 백이십팔 편은 잘 익은 열매를 가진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. 그런데 이 복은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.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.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십니다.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갑시다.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. 샬롬.